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어디 있어요? 좋아요. 자, 여러분 이제 들어갈 건데, 자, 한번 쭉 다시 리뷰하고 갈게요. 글의 흐름은 미운 오리 새끼 찾기입니다. 알겠어요? 미운 오리 새끼 찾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첫 문장을 읽고 flow를 파악하면서 동시에 테마를 잡으셔야겠죠. 자, 그리고 미운 오리 새끼의 모양은 결국 비슷해 보여도 내용적 특징, 즉 방향성은 다르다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 일단 먼저 가봅시다. What does it mean for a character to be a hero as opposed to be a villain? 이라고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뭐 잡았어야 돼? 일단 히어로와 빌런인데 이 히어로의 뭐? 의미에 대해서 물어보곤 했습니다. 그쵸? 히어로에 대한 의미였어요, 얘들아. 알겠지? 자, 이어서 가볼게. In artistic and entertainment description, 어떠한 예술적이고 그리고 오락적인 묘사에서요. 자, 그럼 적어야지. 예술, 그 다음에 오락, 이런 묘사 있죠. 이런 묘사 속에서 it's essential for the author to establish a positive relationship between the protagonist and the audience 라고 나오는데, 자, 뭔 말이냐면 주인공과 관객 사이에서의 긍정적인 관계 형성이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그럼 자, 보세요. 자, 어떤 이런 묘사에서는 뭐가 필수적이라고? 주인공, 그 다음에 관객, 얘들 사이에서의 뭐? 긍정적인 관계 형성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어서 가보자. 자, in order for tragedy or misfortune to draw out an emotional response in viewers 까지 가볼게요. 자, 얘들아, 너네가 이걸 봐줬어야 돼. 뭘 봤어야 되냐면 이거. 자, 얘들아, 해석 뭐야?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비극과 불운을 도출하기 위해서.
어? 이끌어내기 위해서죠. 자, 뭐라고 했어? 위해서라고. 오케이? 자, 어휘 정리 들어가자. Draw out 무슨 뜻이라고? 이끌어내다 혹은 도출하다 이런 뜻인데, 자, 여기 앞에 비극과 불운이 있죠. 이거 뭘로 쓰인 거예요?
의미상주어.
그렇죠. 의미상 주어로 쓰인 겁니다. 뭐의? 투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쓰인 겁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갈 거냐면, 자, 보세요. 비극과 그리고 또 어떤 거 있어? Misfortune, 불운 있죠? 이게 어떤 걸 이끌어내는 거야? 어떤 감정적인 반응을 viewer한테 있어서 이끌어내는 거 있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the character must be adjusted so as to be recognizable as either friend or enemy. 뭐가 돼야 된대? 얘네가 봐봐, 얘들아. 얘네가 감정적인 반응을 이끌 거야. 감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건데, 그러면은 어떠한 등장인물 자체, the character는 must be adjusted. 얘들아, be adjusted 중요한 단어죠.
무슨 뜻? 뜻 어떻게 할래? 조정되다. Be동사 PP니까. 그럼 어떻게 하겠어? must까지 이미 살려주면 조정되어져야만 합니다. 뭘 위해서요? So as to be recognizable as either friend or enemy. 인식되어질 수 있기 위해서예요. 뭐와 뭐 중에 하나? 친구 또는 적. 이해됐어? 자, 그러면 보세요. 이런 감정적인 반응을 이끌기 위해서 자, 뭐가 필요해? 등장인물은 조정되어야 된대. 뭐와 뭐 중에 하나로? 첫 번째는 friend죠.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는 enemy죠. 됐어요? 괜찮죠? 자, likewise, the line between friends and enemies is not clear in reality. 자, 얘들아. 안 이상해? 이상한 건 반지 아니야. 자, 위에서 어떤 얘기를 지금 하고 있었어? 어떤 히어로와 빌런에 대한 설정, 그리고 예술과 오락적 묘사에서 주인공과 관객의 서로 관계가 긍정적이어야 된다. 그 다음에 어떤 등장인물에 있어서 friend냐 적이냐에 대한 설정이 필요하다. 근데 2번 보자. 2번 보면 이와 같이 어떤 친구들 또는 친구들과 적들 사이에서의 그런 라인은 분명하지 않다, 현실에서. 얘들아, 근데 왜 갑자기 현실 얘기가 나오는 거야? 왜 갑자기 현실이 나와야 돼? 지금 현실 얘기하고 있었어? 아니잖아. 그럼 얘들아, 의심해야지. 아, 2번에서는 어떤 라인이라는 게 생기는데 이 라인이 분명하지 않대. 뭐와 뭐 사이에서? 친구 그리고 적 이런 거 사이에서의 라인이 not clear하다 라고 나오고 있다. 그쵸? 그쵸? 일단 의심을 해야 돼. 그럼 얘들아, 갑자기 in reality 나오면서 좀 이상하네? 세모 표시 한번 쳐주셔야 돼. 이해돼? 그럼 쭉 이어서 보자. Whether the portrayal is fiction or documentary. 자, 어떠한 묘사 자체가 허구가 됐든 아니면 어떤 기록하기 위한 그런 거가 됐든 간에 우리 must feel the protagonist is someone whose actions benefit us. 자, 뭐에 대한 얘기예요? 내용이 허구가 될지 아니면 어떤 사실에 대한 기록이 될지 간에 주인공 우리한테 어떻게 인식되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럼 다시 말해 뭐냐면 주인공과 관련된 얘기야. 위에서 뭐였어요? 갑자기 이 선을 clear하지 않다는 얘기를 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자, 근데 자, 3번 넘어가 보면 갑자기 또 다시 어떤 묘사가 허구적이든 아니면 사실을 기록하는 거든 간에 우리는 어떤 걸 느껴야 된다고? 주인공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어야 되는데요? Whose actions benefit us. 자, 첫 번째.
Benefit us. 자, 그리고 the protagonist is or would be a worthy companion or valued ally. 이게 돼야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이건 어떤 내용이야? 위에서 말하면 주인공과 관객 사이의 어떤 긍정적인 관계 형성에 대한 이야기들이야. 맞지? 맞지? 자, 다시 benefit us 그리고 worthy companion. 자, 그 다음에 마지막 valued ally. 이렇게 나오죠. 자, 다시 말하면 이게 뭐라고? 이거 아닌가요? 그치? 그럼 flow적으로 어색하진 않죠. 그쵸? 이어서 쭉 가볼게요. 4번. Violent action films are often filled with dozens of incidental deaths of minor characters that draw a little response in the audience 라고 나오는데, 자, 보세요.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야?
수많은.
수많은, 어떤 많은 이란 이야기입니다. 알겠어? 많은. 수많은 부수적인 죽음. 누구의 부수적인 죽음이야? 마이너 캐릭터야. 얘들아, 마이너 캐릭터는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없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떤 폭력 영화나 이런 것들 봤을 때 주인공이 죽기보다 마이너한 그런 등장인물들이 죽는 경우가 대반수예요. 그쵸? 대다수고. 자, 근데 이러한 마이너 캐릭터는 어떤 애들이에요? 이끌어냈대요. Little response in the audience. 청중한테 반응을 많이 이끌어내네요? 적게 이끌어내네요? 적게 이끌어내겠죠. 그쵸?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그러니까 메인 캐릭터가 아니라 마이너 캐릭터들이 부수적으로 많이 죽는다. 이해됐어? 그럼 결국 다시 말하면 뭐야? 주인공은 잘 죽지 않겠다라는 건 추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됐어? 그러면 아, 주인공 혹은 주인공이 아니라 어떤 마이너한 캐릭터에 대한 특징들이 나오고 있네. 그럼 어떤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flow가 이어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5번 들어갈게. In order to feel strong emotion. 자, 강력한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요. The audience, 관객은 뭐 해야만 해요? 감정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나요? 투자돼야 되는데 뭐에? In a character as either ally and enemy, ally or enemy 라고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그럼 다시 결론적으로 정리 한번. 맨 마지막 문장이 내가 봤을 땐 결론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감정이라는 반응을 이끌어낼 거야. 감정이라는 반응을 이끌어내려면 결국 뭐가 필요하다? 주인공으로 하여금 혹은 등장인물로 하여금 뭐가 필요해요? 두 가지죠. 친구냐 적이냐에 대한 설정. 이게 필요하다. 이해됐어? 그럼 지금까지 여기 flow에서 하고 싶었던 말이 뭐야? 캐릭터를 친구로 설정하냐 아니면 적으로 설정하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그리고 예술과 어떤 오락적인 묘사 속에서는 주인공과 관객 사이에서의 긍정적인 관계 형성이 중요하다. 오케이? 자, 그리고 등장인물은 뭐 이렇게 둘 중 하나로 나눌 수 있고 주인공들은 이런 걸 해줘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결론 뭐예요? 감정적으로 강력한 걸 느끼기 위해서는 주인공, 즉 등장인물들이 친구나 적으로 설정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까지 읽어놓고 2번 다시 볼게. Likewise, 이와 같이 the line between friends and enemies is not clear in real life. 현실에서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왜? 왜 갑자기 이게 왜 나와? 적이냐 친구냐가 현실에서 분명하지 않다. 이게 왜 나와? 그치? 어떤 필름에 대해서 약간 뭐 주인공 혹은 주인공이 아니라면 뭐 마이너 캐릭터 이런 애들에 대한 이야기는 나올 수 있잖아. 근데 갑자기 현실 얘기가 왜 나오냐고. 그치? 그래서 이 글에서 어색한 건 뭐예요? 정답 2번이었습니다. 이해됐어요? 괜찮죠? 자, 얘들아.